자, 새 장갑을 가져왔는데 검지 손가락 이 중간 부분 이쪽에서 5mm, 이쪽에서 5mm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자르고, 이쪽 장갑도 장갑의 검지 이 중간쯤을 양쪽으로 5mm씩, 조금 더 자르셔도 되는데, 예, 중간쯤에 5mm. 그래야 이제 손가락 마디를 좀 피해서 요 중간쯤에 오거든요. 이렇게 하고, 아유, 작죠? 요럴 때 장갑을 좀 해서, 아, 집기도 편하고. 네, 대략 네, 12mm네요. 자, 바이스로 물었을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몇 바퀴 감아야죠. 예. 전화 받을 때, 전화 걸 때. 네, 잠시만요. 아이고. 이렇게 하고 가위로 오리겠습니다. 적당한 사이즈로. 네. 이쪽으로 해서 됐죠?
예, 이렇게 잘랐습니다. 쪄보겠습니다. 네, 잘 됐죠? 예. 아, 딱이네요. 네. 네, 딱이죠?